예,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에 대해서 쭉 말합니다. 그걸 은사장이라고 그러죠. 은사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. 지혜의 말씀을 받은 은사, 지식의 말씀을 받은 은사, 믿음의 은사, 치유의 은사, 방언의 은사 쭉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십삼 장으로 넘어가서 믿음, 소망, 사랑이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최고는 사랑이다라고 말합니다. 아가페의 사랑을 말해요. 그러니까 은사 중에 최고의 은사는 사랑의 은사입니다. 남을 섬기고 늘 봉사해야 되잖아요. 이 사랑의 은사는 어디로 연결되냐면요, 전도하는 데 연결되는 은사입니다. 그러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다고 하는 이유가 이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가장